안녕하세요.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? 아침 조용합니다. 아주 사리물 따라 배들도 많이 출항해 하고 있고 선착장이 텅 비었어요. 지금 노조에서 생선 경매 준비하려고 상자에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오늘은 음력 10월 17일 물때는 8물때예요. 사리물때입니다. 가장 물빨이 셀 물때가 8물, 9물때가 물빨이 세요. 사리물때 중에서도. 연안 소형어선 11척 2370상자하고 안강망어선 10척 3460상자, 그리고 유자망어선 12척 참조기 1582상자, 잡어 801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뭐 갈치, 참조기, 그리고 자랭이 병어, 그리고 갑오징어도 드문드문 보이는데, 그 갑오징어 이번 살은 좀 더 잡혀요. 잡히고 양도 좀 그런 대로 있는 게 다 잡는 게 아니라 잡으면 되는 대로 잡았는데 속씨알이 너무 작아요. 뭐 손바닥 반도 안 돼, 뭐 너무 작은데 한 상자 기준으로 지금 12만원에서 13만원 왔다 갔다 낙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속씨알 너무 작으니까 조금 좀 손대기가 좀 애매모호합니다. 그리고 좀 봐갖고 좀 어쩌고 아무튼 좀 준비하든가 해야지. 너무 또 씨알 잘다고 또 비싸다고 안 하는 것도 솔직히 그러고 좀 그래요. 자, 여기서 또 경매는 첫 시작하고요. 소형대입니다. 갈치하고 뭐 갑오징어, 참조기 소량이고 뭐 잡어도 그러죠. 자, 전체 모습 볼까요? 자, 지금 여기 안강망이고 이건 풀치입니다. 아주 한 상자에 그 40마리짜리 대갈치는 별로 없어요, 양이. 그래서 크기가 손가락 세지 반 정도 되거든요. 뭐 보편적으로 손가락 세지 갈치가 되는 것은 그냥 중갈치 가정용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한 상자에 4마리, 5마리짜리 손가락 4지고요. 그리고 손가락 3지 반 정도 되는 것들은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가격이 상당히 비싸고, 그래서 그 대갈치라고 보면 되고요. 자, 유자망 참조기 지금 상자에 담아갖고 무게랑 키로수 이제 전체적으로 확인하는 모습이고요. 그 잡어는 뭐 갈치하고 고등어, 잡어 소량입니다. 유자망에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거죠. 유자망 참조기예요. 한 상자에 100미, 120미, 140, 160미, 180미, 깡치, 속깡치, 깡깡치 막 그러는데, 그리고 또 파조기도 배 터지고 상처난 조기를 파조기를 하잖아요. 안강망에서는 파조기가 나오지 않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유자망에서만 파조기가 나와요. 아침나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은 오늘 하루도 재밌게 잘 보내십시오.